해방풍, 갯방풍, 갯방풍이죠. 갯방풍, 해방풍 요렇게 부르는 해방풍과 또한 이제 갯기름나물, 방풍나물로 알려진 갯기름나물과 더불어서 원방풍이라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전량 수입하고 요즘에는 재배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수요를 맞추고 있기도 한데요. 턱없이 부족한 형편입니다. 그 방풍의 대용품으로 쓰는 석방풍이라는 이제 약명으로 부르고요. 정식 명칭은 기름나물입니다. 나물이에요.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뺀질뺀질합니다. 기름 발라놓은 것처럼. 그래서 기름나물이라고 부르고요. 산기름나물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분하기가 애매모호합니다. 꽃은 요렇게 피고요. 산형과 특유의 꽃이 핍니다. 향도 굉장히, 굉장히 좋아서 이제 봄철에 올라올 때 나물로 활용하시면 되고요. 뿌리를 방풍의 대용품으로 사용하지만 이미 다른 약재들 뭐 갯기름나물도 있고 해방풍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나물로 가급적 뿌리는 안 건들고 나물로 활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름을 얼핏 보면 양지바른 쪽에 등산로 주변에 많이 보이거든요. 얼핏 보면 구절초하고도 비슷하게 좀 닮았어요. 다양한 잎을 닮았는데, 자, 뒷, 잎 뒷면을 딱 이렇게 돌려보시면 뺀질뺀질하게 기름 발라놓은 것 같은 그런 이제 뺀질뺀질함이 있다는 거, 그거 이제 아시면 나물 채집하시는데 좋은 그런 포인트가 되는 것이죠. 석방풍으로 알려진 기름나물입니다.